샬롬, 귀한 아침입니다. 잘 주무셨습니까? 우리 주님과 함께 또 오늘 하루 시작합시다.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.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입니다. 형제들아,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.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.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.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. 보라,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. 아멘. 네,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. 어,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이죠. 그렇죠? 외워볼까요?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하고 숨겨둔 후에 기뻐하며 달려가 어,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모두 팔아 어, 그 밭을 사느니라. 아멘. 네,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, 복음을, 천국을 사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어, 사도 바울, 그가 어떻게 사도가 된 것인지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. 유대교에 있을 때 얼마나 그가 어, 교회를, 성도들을 핍박했는지 참 부끄럽지만 이야기를 합니다. 십삼 절 보십시오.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이었으나.
이렇게 어, 바울이 어떠한 인물이었는지는 온 그 초대교회 사람들이 다 알았습니다. 왜요? 원체 핍박자였기 때문에, 악한 자였기 때문에, 어, 이 사울의 악행을, 핍박을 알았기 때문에 다 알고 있었던 거죠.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유대교를 얼마나 열심히 믿었는지 어, 영갑자보다, 예? 어떤 위에 있는 사람보다 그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믿었고, 그리고 어, 그 전통, 율법과 전통에 대해서 열심히 지켰기 때문에 그 유대교에 심취해서 이 교회를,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핍박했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, 그러나 하나님께서, 하나님께서 이런 이 사도 바울을 택했다라는 것입니다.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응? 복음을 알게 되었고 사도가 되었던 것입니다. 어, 십오 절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고. 아멘. 하나님은 이런 참 악한 핍박자, 어떻게 보면은 심판해서 그냥 죽여버리는 게 더 맞을 것 같은데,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 악한 자를 택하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는 구원받았고, 그리고 또한 사도로 세움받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. 어, 그래서 이 내 열심과 믿음으로, 믿음으로 이 하나님을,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이 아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믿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. 우리의 구원도 내 믿음이 있어서가 아닙니다. 성령님께서 우리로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하셨고 깨닫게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. 그러니 내 믿음과 내 열심으로 내가 구원받았다 교만하게 자랑하는 일은 없어야 될 줄로 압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은혜가 앞으로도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의지하면서 믿음 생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또 설명하는데요. 십오 절에 그랬죠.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내가 뱃속에 하나님도 모르고 그 뱃속에 아직까지 생성되기도 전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택했다.
하나님의 택함으로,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택함 받았다. 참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내가 구원받을 수 없음을 고백하는 거죠. 두 번째, 그래서 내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부르심 받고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거죠. 그리고 십사 절, 십육 절이죠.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방인의 선교자로, 사도로 나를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. 내가 이 사도가 된 것, 사명을 가진 것, 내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어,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복음을 들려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며 이걸 소중히 여겨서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그렇죠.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와 같기 때문에 이를 발견한다면은 숨겨두고 그것을 가지기 위하여 내 모든 것을 투자하는, 그래서 그 밭을 사고 그 보화를 가지는, 우리가 이 복음에 대해서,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, 사명에 대해서 소중히 여기고 사도 바울처럼 다 투자할 수 있는 이런 우리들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어, 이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로서 이걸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. 어, 십칠 절 보면은요, 어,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갔노라. 아라비아로 갔습니다. 이 사람들 예루살렘으로 가서 사도들 만나서 그들로 인정받고 하기보다는 이 바울은요, 바로 아라비아로 갔습니다. 아라비아에 뭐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해요. 아라비아에 있는 사막으로 가서 그 속에서 고독한 가운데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 복음에 대한 신학을 정립했다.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가졌다라고 하는 것과, 또 하나는 선교, 아라비아 선교로 갔다. 저 같은 경우는 아마 아라비아에 가서 기도하며 주님과의 깊은 영적 교제를 통하여 그의 복음을, 내게 이 은혜 베푸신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알게 된 거죠. 그리고는 사도로서 그가 세움을 받은 것입니다.
그는 그러고 보니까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, 그는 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혈육, 바로 그 부모와 가족들과는 의논하지 않고요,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어, 하나님께 이 복음에 올인하는 것입니다. 다 투자하는 거죠. 네. 그래서 어, 하나님을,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알기 위하여서 아라비아로 갔고, 그리고 아라비아에서 그 속에서 주님을 깊이 만나고 그 계시를 깨닫고, 그리고는 이 사도로서, 이방인의 사도로서 다시 그가 세움받아서 나갔던 것입니다. 그리고는 이제 십팔 절 보면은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. 보라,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. 삼 년 후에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베드로, 게바가 베드로거든요. 베드로를 통하여서 내가 예수 만나고 사도로 세움받았다. 또 야고보, 예수님의 형제죠, 그렇죠? 야고보 사도, 그때는 최고의 권위자였습니다. 그에게도 인정받고 하면서 어, 나중에 그 사도들로부터 인정받았다라는 것입니다. 자기는 어, 사도된 것이 이것이 사람들로부터 된 것이 아니라 그 십이 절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아 받은 이 복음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예수를 믿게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. 바울처럼 어, 우리가 받은 이 은혜에 대해서 이 복음이 얼마나 값진 줄 알면은 이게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, 그보다 더 귀중한 영원한 생명, 복음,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닫게 되었으니 얼마나 복됩니까? 내 인생을 다 걸만한 것, 가장 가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바울은 다 걸어버린 겁니다. 유대교 믿는 것보다 더 다 걸어버린 것입니다. 싹 걸어버렸습니다. 옛날 것 다 버려버리고요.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인생을 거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? 이처럼 복음은 인생을 걸 만큼 아주 값진 것입니다. 우리가 이 복음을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하나님께 받은, 그리스도께 받은 이 계시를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 전한다는 것입니다. 이 복음을, 내가 전한 이 복음을 너희들은 값지게 들으라는 것입니다. 생각하라는 거죠. 거짓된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십일 절 보면은요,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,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. 아멘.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사람들도 전에 교회를 박해하던 바울이 그가 예수를 전하는데, 그가 그 복음을 전하는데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라고 그들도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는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거죠. 바울의 복음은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계시였고 사람에게 받은 게 아니죠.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도들과 더불어서 주변의 사람들이 인정한 바로 그 바른 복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제 이 귀중한 이 복음, 그런데 이 복음이 아, 세속화되고 때묻은 그런 어, 잘못된 복음이 아니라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, 말씀에 근거한 이 복음을 우리가 알고 어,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서, 이 귀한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어, 천국 백성들이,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가장 소중히 여겨야 될 게 뭡니까? 복음입니다. 오늘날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돈이 아닙니다. 우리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 생각을 다 뒤집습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이 목표 삼고 왔던 어떤 성공과 이 땅의 부귀영화 다 뒤흔들어 버리고 그거 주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말씀을 통하여 복음을 깨닫고 더욱 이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. 우리 깨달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합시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바울이 그가 박해자로 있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가 깨지고 새롭게 변화되어서 또 아라비아로 가서 더욱 기도에 매진하며 주님을 만나고 또 복음을 깨닫고 주께 받은 그 계시를 이제는 전하는 그의 목숨을 걸고 모든 것을 다 바쳐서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도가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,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사오니 이제 우리가 바른 순수한 복음을 깨달아서 그 복음을 더욱 깊이 알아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코로나 어수선하지만은 진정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는 바는 바르게 예수 믿는 것인 줄로 압니다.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알아서 또 신앙생활 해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